친구들 안녕! 친구들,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리네요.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친구들, 성탄절 잘 보냈어요? 교회에서 보낸 성탄 선물도 잘 받으셨나요? 또 산타 선물도 여러분 잘 받으셨나요? 어찌됐든 이번 성탄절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기쁜 성탄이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주일이에요. 2020년의 마지막 주일. 오늘 마지막 주일 예배를 이렇게 영상으로 드릴 텐데 여러분 안에 이 예배를 통해서 2020년 한 해 동안에 있었던 나쁜 기억들은 다 사라지고 2021년을 새 희망 가운데 바라볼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다 같이 일어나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일어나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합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큰 소리로 찬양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 한번 읽어봅시다. 폭풍을, 목사님 따라서 읽는 거 잊지 않았죠? 목사님 따라서 읽어주세요. 폭풍을 잠잠하게 하시는 분. 오늘 제목은 폭풍을 잠잠하게 하시는 분이다 라는 제목입니다. 포인트 말씀입니다. 목사님 따라서 읽어보세요. 예수님이 자연도 다스리세요. 다시 한번, 예수님이 자연도 다스리세요. 잘했어요. 여러분, 목소리가 죽지 않았네요. 아주 잘했습니다. 근데 오늘 제목도 그렇고 포인트 말씀도 그렇고 폭풍을 잠잠케 한다? 또 자연을 다스리신다? 이게 무슨 말일까? 대충 짐작이 되긴 하지만 어떤 이야기일지 우리 한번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어느 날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자, 너희들은 배를 타고 먼저 저 바다를 건너가라. 내가 뒤따라서 가겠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말을 듣고 배를 저어서 바다에 나갔어요. 으차, 으쌰, 어기야, 여차. 배를 저어서 바다로 바다로 나갔어요. 근데 그때 마침 바다에 풍랑이, 바람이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부는 거야. 그래가지고 배가 앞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또 바람이 세니까 뭐가 또 세요? 바다에서 바람이 세면 뭐가 세요? 파도가 엄청 센 거야. 파도가 막 치는 거야. 그래서 배가 막 뒤집어질 듯이 바람이 그렇게 불고 파도가 치는 거예요. 제자들이 어어어어 야, 죽겠어. 거기 꽉 잡아. 아, 거기 물이 들어왔어. 배에 물 좀 퍼내봐. 그러고 있었던 찰나였어요. 생각해보니까 아니, 예수님이 왜 우리끼리 가라고 해서 이 풍랑을 만나서, 이 역풍을 만나서, 이 바람, 거센 바람을 만나서 이렇게 우리를 고생하게 하시나. 예수님 어디 갔어? 예수님 왜 안 와? 예수님 왜 우리만 보냈어? 이렇게 원망하고 있던 그 시간에 글쎄 저 멀리서 얘들아, 저기 뭐야? 저기 뭐가 보이지 않아? 야, 저기 무슨 그림자 같은 게 보이는데? 야, 유령이다! 야, 유령이다! 사람 살려! 난리가 난 거예요. 멀리서부터 그림자가 보였는데 그 그림자가 점점 점점 가까워 오니까 제자들이 다 유령인 줄 알고 깜짝 놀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예수님이었어요. 글쎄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얼른 오신 거였어요. 제자들에게 먼저 가라고 하셨는데 제자들이 바람 때문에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을 예수님이 멀리서도 보시고, 아, 우리 제자들이 지금 고생하고 있구나 하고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물 위를 걸어서 이렇게 오신 거야. 제자들은 그것도 모르고 예수님 왜 안 와? 그러다가 예수님 나타나니까 유령이다! 그러고 있었던 찰나였어요. 제자들이 모두 유령인 줄 알고 깜짝 놀라서 무서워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나야 나. 나 예수님이야. 걱정하지 말어. 무서워하지 말어. 예수님이 너희들 건져주러 왔어. 그랬더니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글쎄, 예수님이시다. 너무너무 좋았어. 너무너무 기뻐서 베드로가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 예수님, 나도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걷고 싶어요. 나도 물 위 걷게 해주세요. 그러고는 바다 위에 그냥 풍덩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예수님한테 막 걸어가는 거야. 그랬더니 진짜로 베드로도 물 위를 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물 위를 막 걸어서 예수님한테 막 가고 있는데 그때 또다시 바람이 바람이 막 부는 거야. 그래가지고 베드로가 예수님만 보고 막 하다가 바람이 부니까 어떻게? 아! 바람이 부니까 파도가 막 치니까 무서워진 거예요, 베드로가. 그래서 무서워서 예수님을 잠시 보지 않고 파도를 바라봤더니 글쎄 그때 풍덩 풍덩 베드로가 빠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빠, 사람 살려, 아빠, 예수님 살려주세요. 베드로가 그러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건져주시고 배에 올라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람아 잠잠하라, 파도야 잠잠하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더니 어떻게 됐어요? 짜자잔. 이렇게 바람과 파도가 순식간에 잠잠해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자연도 모든 만물도 다 다스릴 수 있는 분이세요. 예수님 말씀이면 안 될 게 없는 거야. 예수님 말씀 한마디면 모든 만물이 다 순종하는 거예요. 굴복하는 거예요. 복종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소원들, 이거 예수님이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아요. 우리 예수님은 어떠한 소원도 어떠한 문제도 해결하고 들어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목사님이 읽을 테니까 잘 따라 읽어보세요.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다시 한번 포인트 말씀을 읽겠습니다. 목사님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이 자연도 다스리세요. 예수님이 자연도 다스리세요. 잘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못하시는 게 없고 우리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러므로 여러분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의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이 들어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예수님, 바람을 잠잠케 하고 파도를 멈추시는 그 예수님이 여러분의 보호자 되시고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시니 2021년도에도 예수님 붙들고 예수님 믿고 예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마곡꿈꾸는교회 어린이 친구들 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어린이 친구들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파도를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어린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들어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너무너무 멋졌어요. 예배 멋있게 잘 드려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다음 주에도 오늘처럼 영상으로 예배 드릴 테니까 다음 주에도 여러분 2021년 첫 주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 그럼 이만 안녕!